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그 quality factor Q 인자라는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그 under damping, 미급 감쇄의 경우에 우리가 이제 미급 감쇄의 경우에 미급 감쇄 미급 감쇄의 변위는, 시간에 따른 변위는 어떻게 된다 그랬지? 미급 감쇄의 시간에 따른 변위는 얘가 진동도 하고 진동도 하고 damping도 exponentially decay 하면서 어떠한 진폭과 그 다음에 진동, 이게 얘는 이제 decay 하면서 oscillation 하는 sin 뭐 오메가 dt 플러스 위상각 이게 이렇게 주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미급 감쇄의 경우는 저항이 존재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에너지의 시간에 따른 변화량이 얼마라 그랬지? 에너지의 시간 변화량. 그래서 E dot이라고 하면 이놈이 마이너스 C X dot의 제곱 이렇게 주어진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가 저항이 존재하면, 저항이 없으면 역학적 에너지는 이제 보존이 되는데, 이게 그 선형항에 비례하는 그 속도의 선형항에 비례하는 저항이 존재하면 이렇게 에너지 손실이, 시간에 따른 에너지 손실이 생긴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에너지 손실 비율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에너지 손실 비율을 얼마, 어떻게 계산을 하는가, 그 에너지가 얼마만큼 손실이 되는가를 나타내 주는 게 이제 quality factor라고 하는 거예요. Q 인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Q 인자를 정의를 하면 Q factor는 투 파이 times 투 파이 곱하기 한 주기 동안 티디라고 하는 한 주기 동안 에너지 손실분의 한 주기 동안 에너지 손실분의 이 진동자에 저장된 진동자에 저장된 저장된 총 에너지, 진동자에 저장된 에너지 나누기 한 주기 동안 에너지 손실 비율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얘를 투 파이 E of t, 어떤 시간 t divide by t 시간에 진동자에 저장된 에너지 divide by 한 주기 동안 에너지 손실 비율을 내가 델타 E라고 해요. 델타 E. 이걸 이제 quality factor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이 델타 E는 한 주기 동안의 에너지 손실 비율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하냐면 델타 E는 아, 에너지 손실이 에너지 손실이 한 주기 동안에 시간이 제로에서부터 티디까지 한 주기 동안에 얼마만큼 에너지가 손실이 되는가를 나타내 주는 게 이 한 주기 동안 에너지 손실이에요. 이 주기라고 하는 거는 시간이 t가 영일 때부터 한 주기가 지났을 때의 적분값이나 아니면 얘가 얘가 뭐 티디에서부터 여기 얘가 플러스 티디까지 이 티디까지 한 주기 동안의 에너지 손실이나 뭐 이 티에서 삼 티까지 에너지 손실이나 그 손실 비율은 항상 똑같아. 그, 그 어떤 순간, 순간에서부터 그 다음 주기까지. 그런 개념으로 꼭 이게 제로의 개념이 아니고 어떤 인터벌의 개념, 한 주기 동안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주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주기. 그 매번 손의 주기를 계산해주면 그 시작한 순간에서부터 한 주기 동안 시작한 순간에서부터 한 주기 동안의 에너지 손실 비율을 계산하면 그건 이제 Q인자는 항상 똑같아요. 어디를 내가 기준으로 잡던지 간에. 그럼 내가 이놈을 계산을 하려면 얘는 얘는 E dot이잖아요. E dot. E dot이 뭐지? E dot이면 마이너스 cx dot의 제곱이니까 요 놈을 갖다가 대입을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이 변위가 이렇게 주어 변위는 보통 진동자의 변위는 이제 이게 사인 혹은 코사인에 중첩된 상태로 저기 주어지고 내가 특별하게 이 경우는 이 주기 동안의 에너지, 에너지 손실 비율을 계산할 때는 이 위상각의 의미가 별, 거, 위상각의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놈은 그냥 simply 그냥 I can, I can take it as zero. 그래서 내가 이, 이거를 계산할 때는 여기가 원래는 위상각, 일반적인 general식이지만 요, 요 놈을 계산할 때는 그냥 세타, 세타 제로를 그냥 영으로 놓고 계산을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sin 오메가 t. 예를 들면 뭐 변위가 이렇게 주어질 때 속도는 어떻게 될까? 뭐 속도는 x of t는 얘를, 얘를 한, 얘를 이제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 요 놈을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감마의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t에 a의 sin 오메가 dt, 그 다음에 플러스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t에 a의 요놈 sin 오메가 t 미분해주면 어떻게 되지? a 오메가 d에 코사인 오메가 dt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나? a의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t는 common factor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감마의 sin 오메가 dt 플러스 오메가 d의 뭐 코사인 오메가 dt 뭐 이렇게 될 거야. 우리 이제 오메가는 오메가 d는 뭐였죠? 오메가 d는 natural frequency하고 비교해 보면 자연 진동수 마이너스 감마 square damping factor, 내가 이제 감쇄인자고 감쇄인자는 이엔분의 뭐 C 이제 이렇게 주어졌잖아. 그래서 이놈을 갖다가 x dot의 제곱을 해주면 요 놈을 이제 제곱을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이제 이놈은 마이너스 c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x dot의 제곱을 해주면 이놈의 제곱을 해주니까 constant는 바깥으로 빼줄게. 그럼 a 제곱 integral exponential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이 감마 t, 그 다음에 얘 제곱해주면 어떻게 되지? 감마 제곱 사인 제곱 오메가 dt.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감마 오메가 d에 사인 오메가 dt 코사인 오메가 dt 플러스 오메가 dt에 코사인 제곱 오메가 dt의 dt, 얘를 영에서부터 한 주기 동안 이렇게 적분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치? 근데 내가 요거를 갖다가 요거를 지금 그냥 여기서 그냥 곧바로 지울게요. If I let 오메가 dt를 내가 세타라고 둘게. 세타. 오메가 dt를 내가 여기다 쓸까? 오메가 if I let 오메가 dt를 세타라고 내가 이렇게 두면 얘는 어떻게 되죠? dt는 d 세타 나누기 오메가 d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내가 이놈은 그럼 이제 얘는 dt는 어떻게 되냐면 dt는 어, 오메가 dt는 세타, 얘는 다 세타로 바꿔줘. 세타. 얘도 세타. 그 다음에 이놈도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게 다 바꿨어. 세타. 그래서 오메가, 아, 얘는 뭐야? 얘는 어디서 나온 거지? 이건 없죠? 오메가 d에 오메가 d 제곱이죠. 오메가 d 제곱, 감마 제곱, 오메가 d의 제곱. 여기 오메가 d 제곱으로 나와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dt는 이걸로 바꿔주면 되지? 이걸로 바꿔주면 dt는 d 세타 나누기 오메가 d. 오메가 d는 여기다가 써줄게. 오메가 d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돼? 내가 t가 영에서부터 t가 영일 때 이놈이 영이면 세타가 얼마가 되죠? 영이 되지. 그러니까 이게 적분 범위는 안 변해. t가 t가 오메가 d의 t, d, 오메, 한 주, small t가 한 주기가 되면 이놈은 얼마가 되는 건가요? 세타는 t가 한 주기가 되면 주기 티디는 오메가 분의 이 파이. 그러니까 오메가 d 곱하기 티디가 얼마? This one is two pi. 그래서 세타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티디 대신에 티디 대신에 이게 이 파이가 된다 이거죠. 세타가. 응? 이해됐습니까? T가 이, 이 capital T, 그 한 주기가 되면 세타는 이 파이가 되니까 적분은 이제 영에서부터 티디까지가 아니고 세타로 바꿔주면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잘 적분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세타 이 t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시간이 사실 이게 이제 이게 세타라고 했지만 사실은 이게 t에 대한 적분이라서 요 놈을 적분하면 얘도 t가 오메가 t도 있고 뭐 얘도 사실은 t의 함수고 그래가지고 적분이 되게 복잡해요. 그래서 난 못 풀겠어. 그래서 여기서 그냥 내가 끝내고 싶은데 끝내고 싶은데 근사적으로는 내가 풀 수 있어. 어떻게 근사적으로 푸냐면 우리가 이제 이 미급 감쇄라는 거의 특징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진폭이 진폭이 이렇게 감소하고 진폭이 이렇게 t에 따라서 감소하고 그 안에서 변위가 그, 그 안에서 이렇게 진동하는 솔루션이 이제 우리가 underdamping, 미급 감쇄라고 했죠. 그리고 이 envelope이 뭐냐면 이게 뭐에 비례하냐면 exponential minus 감마 t. 이놈이 이제 뭐 a의 exponential minus 감마 t 이런 거에 비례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근데 이 감마라고 하는 인자가 if 감마가 if gamma is very small, 감마가 무지무지 작아. 감마가 무지무지 작다는 얘기는 뭐죠? 감마가 무지무지 작다는 얘기는 C가 굉장히 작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뭐냐면 저항이 굉장히 작, 약한 저항일 때. 저항이 굉장히 약하면 exponential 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exponential 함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거의 영에 가깝다. Exponential 뭐 감마가 일보다 굉장히 작아서 영 곱하기 t다. 그럼 이거는 거의 뭘 일로 간다는 얘기죠? 근데 진폭의 변화가 거의 없는 거야. 이거 예를 들면 이거 진폭이 그냥 계속 A로 쭉 가게 되면 A로 쭉 가는 놈. 단진동 할 때는 어떤 경우야? 이거는 뭐냐면 감마가 영인 경우. 응? 감마가 영인 경우 단진동을 하는 거고 감마가 무지무지 작으면 감마가 무지무지 작으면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변하는 거야. 진폭이 exponential damping을 하는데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t가 무지무지 시간에 따라서 천천히 변하기 때문에 진폭이 진폭이 진폭의 변화가 진폭의 변화가 거의 없어. 이렇게 그냥 진폭의 변화가 단진동하고 거의 변화 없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그래서 얘는 뭐냐면 진동을 하면서 진폭이 감쇄하는데 진폭이 감쇄하는데 진폭이 감쇄하는데 거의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천천히 변해요. 천천히. 이게, 이게 진폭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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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했다가 이렇게 갑자기 확 죽는 게 아니고 그냥 조금 조금씩 눈에 보일 듯 말 듯. 그게 이제 감마가 무지무지 작다 이런 얘기예요. 감마가 무지무지 작은 경우. 이걸 그래서 우리가 감마가 무지무지 작으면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t는 근사적으로 일로 간다. 거의 변화가 없이 constant. 일이라는 얘기는 이게 거의 상수로 간다. 상수. 이걸 갖다가 우리가 감마가 매우 작은 걸 약한 weak damping, 미급 감쇄다.
약한 미급 감쇄다. Weak underdamping, weak underdamping이라고 얘기해요. Weak damping, 약한 감쇄, weak damping이라고 할 때 이게 이제 지금 여기에다가 이제 감마가 무지무지 작아. Weak damping을 weak damping이라는 조건을 주면 이놈은 사실 시간에 따라 변하는데 굉장히 천천히 변하기 때문에 constant로 내가 두고 상수로 두고 적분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놈은 그냥 상수로 두자 해서 적분을 여기서부터 이파이까지 이렇게 해주자 이런 얘기야. Weak damping인 경우. 이해됐습니까? 이게 weak damping의 개념이야. 감마가 영보다 일보다 굉장히 작다고 weak damping을 내가 얘기하면 그 얘기는 뭐냐면 진폭이 줄긴 주는데 굉장히 천천히 줄어가지고 거의 단진동하고 단진동하고 별 차이가 없는 그걸 그걸 weak damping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weak damping 조건을 내가 주면 얘는 적분 바깥으로 끄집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인 제곱 세타를 영에서부터 이파이까지 적분해주면 어떻게 되지? 사인 제곱은 반각 공식을 하면 사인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의 d세타 영에서부터 이파이까지 이렇게 적분해주면 되죠? 코사인 이 세타 적분해주면 뭐가 돼? 사인이 되지? 사인 이 세타는 사인 영은 영, 사인 이 세타가 사 파이가 되면 영, 이것도 영. 코사인 이 세타 적분해주면 사인 이 세타가 돼가지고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해주면 이놈은 계산 하나마나 영이야, 영. 남는 건 뭐죠? 이분의 세타를 영에서부터 이파이까지 해주면 어떻게 나오냐? to be 파이. 그러니까 사인 제곱 세타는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적분해주면 파이가 되고 똑같은 방법으로 코사인 제곱 세타를 해주면 뭐지? 그때는 이제 이렇게 플러스가 되지. 근데 이놈은 어차피 영이니까 마찬가지로 파이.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d세타를 영에서부터 이 파이까지 해주면 이거는 보나마나 얘는 코사인은 우함수고 얘는 기함수잖아? 혹은 뭐 그냥 사인 이 세타는 뭐 얘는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 뭐 사인 이 세타 이렇게 계산해도 돼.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이거 계산 하나마나 영. 얘는 우함수하고 기함수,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를 영에서 이 파이 한 주기 동안 내가 적분을 해주면 이게 기함수기 때문에 기함수기 때문에 주기, 이게 한 주기면 예를 들면 이런 타입이 된다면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이놈 항상 제로. 얘는 항상 우함수기 때문에 뭔가 살아남고. 이해됐습니까? 직관적으로 아, 계산을 못해도 아, 이놈은 뭔가 살아남겠고 얘는 그냥 죽겠구나, 기함수기 때문에.
그래서 이놈은 뭐냐면 적분 하나마나 이 사인 코사인은 적분 하나마나 제로야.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놈은 사인 제곱하고 코사인 제곱은 적분하면 이, 이 적분하면 어떻게 뭘 준다고? 얘가 파이, 얘도 파이를 준다고 했잖아. 그래서 답이 나, 이건 공통인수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렇게 파이가 되고, 내가 여기다 그냥 마이너스 C A 제곱 오메가 D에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감마 T에 파이가 끄집어 나오고 common factor로 나오겠고, 얘가 감마 제곱 더하기 오메가 D의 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한 주기 동안에 한 주기 동안에 에너지 손실을 계산을 해주면 이제 이런 값이 나오고, 얘는 뭐죠? 감마 제곱 더하기 오메가 D 제곱. 여기 감마 제곱 더하기 오메가 D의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 해주면 이게 오메가 제로의 제곱이에요. 이게 오메가 제로 제곱이 돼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씨에이 제곱 나누기 오메가 D의 어, 오메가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감마 t 파이의 오메가 제로의 제곱. 자연진동수야, 자연진동수. 그래서 이제 델타 E를 계산을 해주면, 델타 E를 계산해주면 델타 E는 아, 오메가 D, 오메가 D를 내가 이제 오메가 D를 여기다가 해주면 어떻게 되냐. 오메가 D인데 티디 대신에 이렇게 약간 마이너스 씨에이 제곱 오메가 제로의 제곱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감마 T에 파이 나누기 오메가 D, 파이 나누기 오메가 D를 해주면 이게 얼마지? 저거를 이제 주기로 나타내주면 파이 나누기 여기, 여기 이를 곱해주고 이쪽에 이제 이를 나눠주면 요 놈이 요 놈이 티디가 되는 거예요. 티디 이렇게 되네요. 이놈이 티디가 돼서 그래서 얘는 그냥 티디로 쓸게. 얘 놈은 이제 티디 주기로 나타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씨에이 제곱, C, 저 C는 내가 그냥 이거 damping factor로 같이 써줄게요. C는 C 대신에 마이너스, 아니, C 대신에 투엠 감마, C 대신에 투엠 감마, 이게 A 제곱, 오메가 제로 제곱 나누기 이에 티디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감마 t 이제 이렇게 주면 여기 투 and 투 여기 cancel 되고, 아, 이 투엠 감마 이렇게 되고 이분의 일 m, 아, 요거를 이렇게 할까? 투엠 감마인데 내가 이 cancel 시키지 말고 투엠 감마인데 이 감마를 이 원 over 아, 이엠 감마, 이엠 감마, 이엠 감마, 이엠 감마를 음, 이렇게 쓸까? 여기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m a 제곱 오메가 제로 제곱 에 투 감마 td 에 exponential 마이너스 투 감마 t. 내가 여기 이제 되게 집착하네. 여기 집착하는 이유는 이제 exponential 이 감마 투 감마 t 해주면 이제 얘 t는.